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레이해볼 게임이 쿠키타워입니다. 재밌겠죠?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저는 제가 좋아할 만한 어, 어떤 쿠키로 가볼까요? 음, 캐러멜 쿠키로 가볼게요. 슉! 어! 이거 죽는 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피해서 잘 갈게요. 슉! 뭔가 카피바라한테 좀 잘 맞는 그런 감성에 어, 카피바라 세계랑 비슷하다. 어? 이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? 아파트먼트! 아! 뭐죠? 어? 아, 아니네. 사다리였어요. 이렇게 잘 플레이를 하다 보면 천천히 천천히 혹시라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히 잘 가볼게요. 이게 뭐야? 괜찮아요. 천천히 가네요. 초보들 난이도에 딱 맞네요. 이것도 잘 천천히 가줍니다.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좀 핸드폰에 걸리적거려서 좀 느리, 이렇게 제가 좀 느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제가 아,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인형계랑 이제 로블계를 자주 해보려는 예정이거든요. 로블계를 오히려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혹시라도 죽는 걸 수도 있으니까 피해서 가볼게요. 죽는 것 같아. 피해서 잘 가볼게요. 슉슉슉슉 슉. 어, 깼다. 깨서 이렇게 다시 돌아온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판다 쿠키 완전 귀엽다. 두 번째는 판다 쿠키로 들어가 볼게요. 됐죠? 여기에다가 이렇게 슉슉슉 걸어갑니다. 오, 제가 또 기분이 있거든요. 지금은 약간 어떤 기분이냐면 제가 원래 기분 에? 지금 저는 화난 기분이에요. 화난 기분. 화난 기분이에요. 제가 원래 기분 변화가 좀 심할 수 있거든요. 한번 떨어지면 화가 많이 나는 스타일이라 초보인데 떨어지면 오히려 더 슬프잖아요. 아, 이 노래 너무 좋지.
지금 한 삼 분쯤 찍은 것 같은데 삼 분쯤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슉! 음, 쿠키, 진, 그런데 판다 쿠키라고 했는데 왜 판다는 안 나오는 거죠? 어, 어! 말하자마자 나왔어요. 너무 귀여워. 어, 밟아버리기 너무 미안한데. 그래도 타워 올라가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. 슉. <laughs> 지금 엄청나게 걱정되는, 어, 지금 이 타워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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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 타워라가 아니라, 어, 어, 타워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초보라서 아주, 그런데 저는 왜 잼모타를 깰 수 있었던 걸까요? 실력 발전이 그때만 좀 잘 됐었나? 제가 원래 잼모타를 파란색까지 겨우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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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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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오겠다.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어, 레인보우 쿠키. 레인보우 쿠키 입장. 헉, 완전 대박이다. 슉. 얇다. 길이 얇아요. 슈. 그 다음, 에? 이쪽인가? 슉. 어? 뭐지? 이쪽 길이 맞나? 지금 레인보우 쿠키 좀 길이 이상한데. 어, 저기 제, 제, 제작자님 패치 좀 해줄 수 있나요? 길 제대로 알 수 있게 패치 좀 해주세요. 길을 잘 모르겠어요. 패치해주세요. 패치 잘 알 수 있게. 응? 뭐야? 나 잘못 왔나봐. 아, 저쪽으로 가야 되구나. 잘못 온 줄 알았네. 제가 한번 로블계로 이제 로블계 영상을 많이 찍어볼 예정이거든요. 어, 아! 어, 왜 앞으로 안 가? 에? 응? 뭐죠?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이백 개가 한 넘었을 수 있겠거든요? 아니, 왜 이게 앞에 제대로 안 가? 앞에 제대로 안 가는 거야. 이렇게 아마 이백 개쯤 될 거거든요, 영상이. 제가 영상을 그렇게 자주 올릴 게 아니에요. 슉! 슉! 오? 와!
방금 좀 뭔가 오류가 있었어요. 어? 이게 높네? 왜 이렇게 높지? 나 이, 이, 이거를 생각한 게 아니었는데? 이게 점프가 잘 안 돼요. 이 레인보우에는. 음, 패치해주세요, 패치. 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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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인보우 타워가 생각보다 기네요. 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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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레인보우 타워가 상당히 기네요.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길이 없어서 둘러봐도 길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. 길이 없어요. 파, 패치해주세요. 안녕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류가 있었지만 안녕.